어, 안녕하세요. 네, 김재환입니다. Next Generation 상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일단 저희 조유명 대표님, 그리고 동길 본부장님, 어, 그리고 동준 이사님, 어, 은주 누나, 상길이 형, 어, 어, 종환이 형, 어, 그리고 저희 샵 승진이 형, 은주쌤, 선아쌤. 네, 제가 이게 상을 혼자 처음 받는 거여가지고 얘기 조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아, 이거 빼놓으면 안, 한 명 빼면 안 되는데. 네, 여튼 네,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께, 저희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 스타일리스트 저희 팀장님, 승은 팀장님하고 진한 팀장님, 실장님, 네, 감사드리고, 네, 사실 너무 떨렸어요. 혼자서 시상식 오는 게. 네. 근데 이렇게 또 막상 무대하고 나니까 되게 후련하고, 그리고 이번 어, MGMA 이 시상식에 또 저희 또 윈드 여러분들이, 네, 윈드 여러분들이 정말 고생 많이 해준 걸로 알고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앞으로 어, 가수 김재환으로서 정말 음악적으로 다양한 모습, 그리고 발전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부모님 사랑합니다. I love you. 감사해요, 여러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솔드! 안녕하세요, 에이비식스입니다.
네, 어, Next Generation Star Awards 이거 이 상 주신 MGMA 스태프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라이머 대표님, 브랜뉴뮤직 식구들, 제니하우스 식구들, 어, 앞으로 갈 식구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내년이 더 기대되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의 가장 큰 원동력이 되는 우리 에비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저희 믿고 정말 힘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멋진 에이비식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비뉴 사랑합니다.